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탑7의 첫 콘서트가 5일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막이 올랐습니다. 첫날부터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지방에서까지 네 가수의 공연을 직관하기 위해 먼 길을 한걸음에 달려온 팬들이 많았는데요. 그동안 설레이는 마음으로 공연을 기다려왔던 일부 팬들 사이에서 공연 관람 후 긍정적인 반응보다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며 긍정적인 후기 글보다는 불만을 쏟아낸 글들이 쏟아지면서 공연 주최 측이나 제작진들에게는 남은 공연에 대한 큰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서울 공연은 5일 첫 공연을 마친 후 올라오기 시작한 후기글은 긍정적인 후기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불평과 불만의 글들이 쏟아졌고 커뮤니티 등 SNS에는 6일 현재까지도 팬들 간의 설전이 오가는 중입니다. 미스터트롯2 탑7 공식 카페에도 어제부터 시작된 항의글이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환불을 요청하는가 하면 취소하겠다는 글까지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어 축제가 되어야 할 콘서트가 첫 공연부터 삐걱거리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출발부터 불공정 등 형평성 문제로 시끄러워지고 소모전이 계속된다면 팬들에게 나 가수들에게 여러모로 플러스보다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만큼 왜 이와 같은 사단이 생겨났는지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여 보완 내지는 시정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특히 진해성 팬들이 경연이 끝난 후 가장 거세게 쏟아졌고 불만이 폭주했습니다. 이유는 다른 출연자에 비하여 전체적으로 무대 분량이 적었다는 건데요. 바로 이 부분이 형평성에 어긋난다라고 생각한 팬들의 항의가 있습니다. 진과 똑같은 대우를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탑3에게 맞는 예우는 해줘야 하는 게 아니냐며 일부 팬들은 미스터트롯 탑7 공식 카페 게시판 등에 한마디로 본전 생각이 날 정도로 실망이 컸다. 환불 요청했다. 예매표 취소했다. 충격받았다. 중간에 뛰쳐나왔다. 등의 글을 게시하며 불편한 심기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첫 콘서트에 대한 후기는 긍정적인 면보다 부정적인 후기가 대부분 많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콘서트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재미가 없었다. 전반적으로 제작진과 운영진의 매뉴얼이 마음에 안 들었다. 등의 후기도 포함된 것을 보면 콘서트와 관련 부정적인 소문이 더 퍼져나가기 전에 제작진의 매뉴얼을 전면 수정하는 등 변화는 필요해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